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와보숑 에프엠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마음씨가 아름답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꽃을 보면 그 오묘한 빛깔과 신비함에 저절로 마음이 사르르 녹아들기 때문일까요? 누가 지었는지는 몰라도 꽃에도 제각기 꽃말이 있고 각자가 좋아하는 꽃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상황과 또 기분에 따라서 꽃 좋아하는 마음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계절 또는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지요. 우리 멤버님들은 무슨 꽃을 좋아하시는지 오늘은 아름다운 목소리로 자기가 좋아하는 꽃 이름을 대면서 인사 나눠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꽃, 인꽃 하경님입니다.
네.
저는 능소화를 좋아합니다.
어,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저는 안개꽃을 좋아해요.
오, 네.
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뭘 좋아했지? <laughs> 저는 저는 정확하게는 에델바이스 좋아해요. 예,
아, 네.
어,
에델바이스를 좋아하는 송우현입니다.
어,
네. 각자가 좋아하는 꽃들과도 닮은 듯 하기도 합니다. <laughs> 자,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갈 건데요. 노래도 꽃에 관한 노래를 들어볼까요?
음,
꽃 중에 꽃, 송민도 씨가 부릅니다.
이건 안다. <laughs>
꽃 중에 꽃 무궁화꽃 삼천만의 가슴에 피었네 피었네 영원히 피었네. 백두산 산성봉에 한라산 언덕 위에 민족의 알이 되어 아름답게 피었네.
네, 꽃 중에 꽃은 우리 국화인 무궁화꽃이죠.
네.
그런 뜻에서 우리는 무궁화꽃을 제일 좋아해야 되는데요. 수없이 많은 꽃 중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실래요?
사실 꽃은 계절마다 다 좋아요.
네.
계절에 따라서 봄에 피는 꽃, 여름에 피는 꽃.
음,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아침 산책할 때마다 보는 꽃이 뭐 물망초, 분꽃 그런 걸 많이 봐요.
물망. 어,
아파트 하단에도 있고 그런 거 뭐 무궁화도 이- 있어요.
음.
무궁화도 보고 공원에. 그다음에 아까 뭐 제가 자주 보는 매일 보고 또 그쪽으로 가서 보기도 하는 능소화.
능소화.
예. 그거 지난번에 그거 그 꽃에 대해서 시도 쓰고 그랬었는데
음,
능소화 꽃말이 뭐예요?
음,
뭐였죠?
알까요?
능소화가요?
저도 몰라요, 능소화.
아, 능소화가 거기 꽃에 대한 전설이 있어요.
꽃마늘.
아, 그러는데 꽃말은 뭐 저기 기다림, 그리움 그게 능소화가 담 벼, 담, 그 담벼락에 피잖아요.
음,
네.
그게 옛날에 이제 전설이 어디 궁녀가 아, 임금의 그 사랑을 받아가지고 비인이 됐는, 비가 됐는데, 어, 저 안쪽에, 궁궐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어, 다른 비들이 다 이렇게 마음, 저, 어, 임금의 사랑을 받으려고 얘는 그냥 너무 착해가지고 한쪽에가 이렇게
음, 음,
음.
있었는데 임금이 오기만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임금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맨날 궁궐 그 담벼락을 쳐다보면서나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결국은 상사병이 들어서 죽어가지고 그 능소화 꽃이 붉은 빛으로
음,
오.
펴가지고 그걸 꽃이 되어서라도 나는 기다리겠다 해가지고 그 기다림 그리움이라고 예예
음, 그리움. 어,
마음이 찡하네요.
꽃말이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예.
<laughs> 근데 요즘 저도 두 달째 우리 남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능소화라구나.
능소화 같은 여인이구나. <laughs>
아, 괜히 합리화 시켰어요.
아우, 잘하시네요. 그냥 안 시켜, 몰랐으면 어떡할 뻔했어?
어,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음, 네.
어,
설, 설마 지리산 꿀 그건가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지금
설마, 아,
음, 음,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겠는데 지난번에 가서 살짝 보긴 했지만은 <laughs> 네, 예.
좋네. 좋네요.
조금
예.
네.
네, 그냥 가서 이렇게 막 맨날 며칠 이렇게 어, 있고 거기서 뭐
음. 음.
어,
다른 때 같으면 여름이니까 거기
음.
그쵸, 원래.
휴가처럼 가서 막 그 지리산에 들어가서 개울가에 가서 막 놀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러질
그러게. 음.
그러니까요.
못했어요,
어.
월,
음.
사실.
원래 요즘 여름철이 그 구천동이나 이런 그런
음.
예, 예.
계곡 가기 딱 좋은 때인데 코로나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많이 이렇게 막 절제를
음.
네.
시키고 같이 못 모이게 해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뭐,
그러니까 원래는 하동군청이나 구례 이런 데서 원래는 오라고 하는 때였는데 처음으로 그 지리산에 올해는 계곡 말고 저기 예,
예, 없어요. 요즘에는 지리산에 버스도 줄어들었어요.
네.
음.
예.
아예 오지 말라고 대놓고
아예 전주에서 가는 버스가 하루에 한두 개밖에 없어요.
음. 어.
옛날엔 그렇게 많았었는데.
시- 시국이 시국이다. 예, 어쩔 수 없는.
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이영숙
그래요.
어쩔 수가 없어요.
선생님은
저는요, 꽃은 진짜 다 좋아했어요.
네.
어릴 때부터 막 개나리, 백합 모든 게 진짜 좋아하는데 어릴 때도 너는 뭐 무슨 꽃이 제일 좋냐면 나도 모르게 안개꽃 그래요.
어,
음.
그 안개는 제가 어릴 때부터 참 무대 생활을 꽤 많이 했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아,
공연을 진짜 많이 했어. 그러면 왜 이게 꽃을 보면 전부 다 가생에 안개를 전부 다 둘러서 그 안에 장미고 뭐 다 안개 싹 싸잖아요.
아,
가생이는 다 안개예요. 근데
네.
음, 맞아요.
그게 그렇게 쩔쩔한 게 잔잔한 게 보면 볼수록 이렇게 마음을 후비더라고요.
이뻐요.
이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다른 꽃을 다 좋아하거든.
예.
좋아하는데 뭐 좋아하니? 그러면 안개꽃 그래요.
아,
변함없이.
안개꽃은 꽃다발 만들 때도 다른 꽃을
음. 네.
맞아요.
보호해주면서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꽃이잖아요.
예예. 그래서 글쎄 근데 뭔가 생각 없이 했는데도 그냥 안개꽃을 그렇게 좋아했어요.
음.
보면 지금도 막 그래 갖고 안개만 막 항아리에다 하나씩 갖다가 집에다 꽂아 놓고
음,
음,
그랬거든. 뭐 영업을 할 때도 가게에다
음.
음,
안개만 항아리에다 하나씩 갖다 놔. 근데 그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이게 꽃은 다 이쁘죠. 근데 들꽃, 잔잔한 들꽃을 또 좋아해요.
음,
그 조그만 걸 들여다보면 진짜 신비하고 너무 이쁘잖아요.
음,
그래서 걸어가기가 막 민망할 정도로 밟을까 봐 그렇게 잔잔한 꽃이 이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안개꽃을 좋아하고 안개꽃말은 또 영원한 사랑이잖아요.
아. 근데 안개꽃 하니까 선생님한테 딱 어울려요.
깨끗한 사랑. 음. 아 그래요? 어머 이제 진 음.
음. 왜냐면은 안개꽃은 이렇게 지가 주 메인 꽃이 아니라 옆 그 다른 꽃을 이렇게 받쳐주면서 다른 꽃이 빛나게 하잖아요.
음. 아, 네, 네. 네네. 아. 아. 아, 그럼 팔자인가 봐.
네, 선생님이 성품하고 <laughs> 성품하고 닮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아, 그 팔자인가 봐. 그러니까 그게 깨끗한 사랑, 영원한 사랑, 안개꽃 유래도 굉장히 많잖아요.
<laughs>
사랑을 이루려고 이제 그런 유화도 많고, 안개꽃이 아마 제일 선호하는 오이래요.
예, 맞아.
꽃 중에.
음.
그 많은 꽃 중에.
음.
그렇게 안개꽃들을
오.
아, 그렇대요.
좋아한다네요. 네네. 그래서 안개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예.
우리 송 선생님은 어떤 꽃 좋아하세요?
어, 저는, 그니까, 꽃을 되게 다양하게 좋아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에델바이스의 경우에는 맨날 학교에서 어릴 때 에델바이스 맨날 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냥 어릴 때 그냥 궁금했어요.
음.
에델바이스가 뭐길래 에델바이스를 우리 맨날 학교에서 가르치는 거지?
어,
그때가 인터넷이 막 생길 때였는데 백과사전에 딱 열어보는데 에델바이스, 스위스의 국화, 알프스에 나는 꽃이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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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허연 거예요. 그래서 야, 꽃이 허였네. 그래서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그 허옇고 그렇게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꽃술이 이렇게 있는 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어 예쁘다 이랬는데 나중에 이제 한참 커서 이제 제주도를 갈 일이 있을 때 여미지 식물원에 갔을 때
네, 음, 음,
음.
에델바이스를 되게 많이 심어놓은 데가 여미지 식물원이에요.
음, 야매지.
그래서 갔는데 오 되게 예쁘게 핀 거예요.
음,
어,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제주도 수학여행 갔을 때서 와 근데 되게 예, 그러니까 그 그걸 보고 되게 그 감명을 받아서 아마 에델바이스 어렸을 때 그 제주도 갔을 때 디카로 찍어놓은 게 사진이 있었는데 여미지 식물원 가서 안타깝게 제가 그 에스디 카드를 어디다 놨는지 여미지 식물원 간 사진 다 날려버렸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아쉬워서 나중에 여미지 식물원 가면 좀 찍을까 했는데 몇 년 전에 이제 제주도를 그냥 좀 여러 일 때문에 자주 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주도에 사는 지인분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에델바이스 좋아요? 그래서 뭐 여미지 식물원 에델바이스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요? 에델바이스 좋아하면 귤꽃도 좋아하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왜 귤꽃이요? 그러니까 에델바이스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비슷해요. 예, 예, 예.
네, 비슷해요. 예. 그래서 보니까 저는 그 귤꽃에 대해 있다는 것도 그런데 딱 보니까 제주도에 이제 한 이제 이- 보통 이제 일, 이월에 가면 출장을 가면 한 일, 이월쯤에 이렇게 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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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귤나무의 귤에. 와, 이거는 이게 코리안 에델바이스구나.
아, 맞아.
<laughs> 외국 사람들이 이거 진짜 귤꽃을 코리안 에델바이스라 부른대요.
<laughs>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어, 그래서 에델바이스 닮았구나. 라고 아, 그래서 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았어요.
음,
또 동백 최근에 동백도 좀 좋아하게 됐어요.
음,
제주도 관련된 얘기를 자꾸 지문에 드니까 동
음, 남자들도 좋아하는구나, 꽃을.
음.
동백에 대한 사연이 예.
동백 겹으로 핀 거 얼마나 이쁘다고요.
예. 근데 또 제주도 사람들이 동백에 가진 의미가 크다고 해가지고 워낙 그 사삼 사건 이런 거에 빗대가지고 동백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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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아픔의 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예.
음,
그 얘기가 때 좀, 좀 감명이 좀 크게 받아서 예.
음.
동백도 최근에 좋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장미를 좋아합니다. <laughs>
어, 화끈.
<laughs> 장미
네,
<laughs>
좋죠.
장미를 좋아하기도 좋아하는데 엊그저께 그 한창 꽃, 장미꽃이 한창 폈는데
좋죠. 음, 음,
비가 저기 센 비가 오질 않고 아주 보슬비가 내렸어요.
음, 어, 아, 음, 예, 예, 예,
살살살 내리는데 그 안개에 쌓이는 것처럼 그 장미꽃에 방울이 엄-,
물방울.
아, 예, 예, 아,
엄청나게 물방울이 크게 고여있는데 그거를 송이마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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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음, 음, 아,
페이스북에 인사말을 쓸 때 그걸 한 송이씩 줘요. <laughs> 근데 너무 화창하고 예뻐요.
이쁘죠.
그래서 그렇게 장미를 좋아하고 정열적인 걸 좋아하고 좀 강한 걸 좋아했는데 요즘에 조금 변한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음, 음,
그럼 북서울 꿈의 숲에 장미원이라고 있는데
음,
아,
가보셨어요?
예, 장미를 많이 봤어요. 보기는 여기저기 장미,
어. 음.
네.
곡성 장미 축제도 가보고,
음.
아,
응.
아, 곡성 거기.
그래
음.
곡성까지.
찍어다 놓은 거 많아요.
아.
근데
음.
아, 옛날에.
요즘엔 또 이제 마음이 살짝 변해가지고 그 수국이,
음.
수국.
음.
예,
하늘로 피고 너무 이쁘죠?
한번 피기 시작하면은 봄부터 초여름부터 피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도 피고 있잖아요.
아. 예. 예. 네. 예예.
지금은 산수국이,
산수국이에요.
예.
수국.
예, 표현이
예예.
그게
이쁘더라고요.
음.
은은하면서도 그렇게 크게 뛰지도 않으면서도 한테 어우러지면은 굉장히 그 화사하게 보이고 환하게
음. 음.
네.
보이고 은은하기 때문에 그게 뭔지 모르게 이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음. 음.
아, 아, 장미에서
있습니다. <laughs>
음.
수국으로.
음.
네. <laughs> 나이 먹으니까 그쪽으로 가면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직도 장미가 더 강한 걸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그래요. 가- 장미도 좋죠.
예, 꽃이 얽힌 에피소드나 또 추억 이야기는 없나요?
예, 장미꽃이 한창일 때 날마다 그 공원에 가서 친구들 서너 명이 모여서 아침마다 그 장미를 보러 갔어요.
네.
오.
예, 거기에. 그때는 옆에 그,
왜 나를 보러 갔어 그렇게? <laughs> 제 이름이
아, 그러게.
예,
어.
장남순이잖아요.
예.
아.
가명이 <laughs> 장미화예요.
장미요?
근데
어.
장미화.
장미화라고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항시 쏘, 쏘았는데 장미화 씨가 또 있잖아.
나. 어. 안녕하세요
예,
이야.
혜순이.
그래서 그 뒤로는 이제 장미화를 하고 이름을 잘 안 밝히고
아. 아. <laughs>
헤헤.
그냥 꼭 그리고 쓰고 싶을 때만 써.
음, 음.
음.
<laughs>
<laughs> 음.
그냥 거기서 어, 재밌는 일은 이제 어, 가끔 이제 친구가 밥을 싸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에, 펴놓고
음. 음.
음.
앉아서 돗자리 펴놓고 앉아서 거기서 이제 밥을 먹는 거예요.
음.
바로 앞에 장미가 있고 장미꽃을 바라보면서 너무 좋아요.
음. 음.
<laughs> 장미 향기도 나고 정말 너무 멋있고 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 요즘은 이제 장미가 거기 많이 져가지고 그쪽으로 안 가고 이제 무궁화나 이쪽에 에, 에, 다른 꽃 피어 있는 쪽으로 오고 있어요.
음. 음. 그냥 꽃에 대한 에피소드라 하면은 그냥 꽃다발 많이 받았잖아요.
꽃. 네. 네.
저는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합창단을 했어.
음.
<laughs>
그래갖고 진짜 많이 수백 번을 했는데 그때는 그때대로 이제 뭐 이렇게 가족이 이렇게 꽃다발 주고 이런 게 당연한 거로 생각하고 안 주면 삐지고 했잖아요.
맞아요.
당연히 오는 사람 다 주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갖고 또 어른이 돼서 이렇게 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남편이 공연 끝나고 주는 게 너무 감명 받았어요.
어.
원래 똑똑한 남자거든. 경상도 사나이가 얼마나 똑똑해. 뭐 이렇게 뭐 연애할 때도 뭐 이렇게 주고 이런 거 없었거든요.
음, 맞아.
근데 공연 끝나고 꽃다발 하나 갖다
경상도는.
와.
주는데 그땐 기분이 이상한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또 이런 기분이 드네. 또 선생님들이 주는 거 이런 거는 그냥 그때 남편이 주는 게 제일 좋았어요.
그쵸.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기분이 아주 그때 아, 그냥 형식적으로 줬겠죠.
사랑으로 준 건데.
<laughs> 그런데 받는 기분은 수많은 사람한테 받는 것보다 남편이 갖다 주니까 그것도 처음 한 일이니까 처음 받았을 때가 너무
<laughs> 아유, 예.
큰 맘 먹고 사셨을 거예요.
좋았어요. 예.
어.
부럽다.
음, 아니 애들한테는 잘해요.
음.
애들한테는 뭐, 뭐 어떤 가도 꽃다발 사오는데 나한테는 안 주더라고요. <laughs> 좋을 줄 모르는 거야. 그런데 그날 참 주는데 진짜 감명받았어요.
아,
그 다음에 줄 땐 별로고. <laughs> 처음 받을 때 그때가 좀 그랬어요. <laughs>
우리 송호인 선생님 없을까요?
음,
저요? 저는 꽃 하면은 예전에 군대에 저희 동해바다 이쪽 거기였거든요.
네.
지금 그 포병대가 딱 동해바다가 보이는데 이렇게 딱 관측하는 데 있었는데, 어, 거기 이제 관측소가 높아요.
음,
근데 이제 저희 그 기상관 그 준희님이 아내분이 산림청인데서 산 이렇게 해설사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이셨거든요. 강원도에서. 근데 그분도 산야초 이런 걸 좋아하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막 화 재밌는 화분이나 모종 같은 거를 가끔 가져오셔서 막 거기 관측소에다 심으시더라고요. 이병 때는 몰랐어요. 아, 이걸 왜 심으시지? 했는데 한 상병 때쯤 되니까 이게 꽃밭이 막 이게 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되게 토마토 꽃도 보고 여주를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딱 심어놨는데 여주 꽃도 딱 보고 뭐 당연히 뭐 산 거기 강원도는 그 칡이 나니까 칡꽃도 보고 막 되게 신기한 꽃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되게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약간 이제 그냥 관측소에 그냥 관측만 하기에는 이게 저희가 맨날 계측만 하기에는 이게 좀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그 이거라도 해라, 작업 작업차 이거 밭이라도 텃밭이라도 만들어라 이런 의미였던 것 같은데 되게 신기한 꽃들 많이 봐가지고 풀꽃이라든가 되게 아직도 저 좀 그게 기억에 남거든요.
음, 음.
강원도 이- 그 또 강원도가 또 이게 산 설악산 이쪽 언저리에 보면 되게 꽃들이 많거든요. 이게 부대 바깥 그 경계면 언저리 이렇게 철책 바깥으로도 이렇게 되게 신기한 꽃들도 많이 나고 해서 어 정신적으로는 힐링이 많이 돼요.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보통 너무 마음이 퍽퍽할 때는 이게 식물원을 가거나 꽃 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음. 그런 거는 되게 좋았었어요.
음.
되게 동해바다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꽃밭이 이렇게 있고 네. 그 펜지인가? 펜지인가 뭔가 아무튼 되게 노란 꽃들이 가끔 어떨 때 강원도에 쫙 이게 필 때가 있어요. 그 이렇게 그러면은 진짜 그 여름과 가을 사이에 바다 가는 길목에 노란 꽃이 파라라 이렇게 필 때가 있는데 제가 이제 군대 때 이제 바깥에 유일하게 군대 바깥에 나갈 수 있는 게 이게 띵박질 때 바로 그 막사 앞에를 나갈 수 있잖아요. 그 논밭에 이 노란 꽃이 그 이렇게 벼하고 이렇게 해서 싹 펼쳐지는데 진짜 무슨 그림책 이런 데 보는 풍경하고 똑같아요.
음.
그렇지만 군인만 아니었으면 괜찮았을 것. 이게 여행자의 마음이었을 때 괜- 사진 찍고 괜찮았을 것인데 그냥 그거는 그냥 그 추억 어릴 때 그냥 스물네 살의 추억 아닌 추억이었죠.
<laughs>
예.
음.
화초 키우는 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럼요.
꽃 잘 키우는 방법 있나요?
음. 해야지. 어쨌든 관심이야.
음.
아.
관심이 없으면 꽃은 절대 안 돼요.
선인장 종류 같은 것은 그냥 지가 혼자 피었다가 또
응.
어,
그거 그러 그러니까 걔네들은 선인장 같은 건 한 달에 한 번만 물을 줘도 살아요.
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도 집에서 잘 자라려면 일단 관심을 줘야 돼. 한 달에 한 번도 정확해야 돼.
예.
아,
선생님은 남자분이라 뭐 꽃에 관심 있어요?
응, 응,
저희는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마당 있는 집이니까 본가가
응,
오.
키우는데 저희가 약간 팁 하나 드리자면 분갈이를 잘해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분갈이를 제대로 안 하면은 개발 선인장도
음,
음,
일부러 저희가 반 이상을 가지를 쳐서 거름을 줘야 했던 아주 애슬픈 분갈이를 제때 해서 좀 큰 걸로 해야
맞아. 응,
음.
그럼,
되는데 그러니까 양분이 초과해서니까 이제 얘네들끼리 안에서 이제 곪아버리는 이제
음, 계속 띄워줘야 돼.
아,
걔도 막 걷어나오면 다 띄어서 가지치기해서 또 분,
네.
화분을 뚫고 나왔던데.
어.
그러니까요. 분갈이를 그래서 잘해줘야 돼요.
<laughs> 분갈이 하면서 가지치기를 해줘야 된다니까.
예. 네.
아이치랑
중요한 건 정성이야.
네.
예.
분갈이 잘하고
음,
음.
예.
그럼, 그럼,
네, 그런 거예요. 네. 정성.
네.
음,
꽃은 사람의 마음을 선하게 만들고 예쁜 꽃을 보면서 찡그리는 사람은 없다죠.
음. 네,
없죠.
네.
없죠.
꽃을 보면서 탄성을 지르고 다들 기뻐하기에 꽃길만 걷고 살라는 덕담을 나누기도 합니다.
음.
여러분도 늘 꽃길만 걷길 바라면서 물러갑니다. 자,
네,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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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길,
꽃길.
꽃길만 걸으세요.
길.